그냥 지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지는 않는가? 아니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으로만 제한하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기도했던 우리 기도자처럼 눈 감고 코끼리의 다리만 만지고 아, 이건 코끼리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나 코끼리 다 알아. 나 만져봤어. 자기 경험에서 온 그 터치와 감각과 느낌에서 오는 그 주관적 개인 어떤 이해로 코끼리는 이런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구원이고 그 하나님 우리가 안다면 더 이상 부족할 것이 없는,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는 그 완전함에 이르는 축복을 성경에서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문제는 본문의 무리들과 서기관들처럼 예수님을 제한적으로 알거나 실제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크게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른다는 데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믿고 동행하시는 그분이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은 그것을 대한 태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내 삶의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아닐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만으로 우리는 근심과 걱정이 사라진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까라는 생각에 집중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극단적인 예지만 성경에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알았어요. 경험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떻게까지 하냐면 하나님이 야, 네 아들 저 모리아산 데려가서 제물로 바쳐. 번제로 바쳐 그래. 근데 번제로 바쳐요. 하나님 딱 막아서 죽지 않게 하셨지만 하나님을 아는 이 아브라함은 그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인 하갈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그토록 기다렸던 자식을 낳았어요. 이스마엘. 근데 나중에 이삭을 낳고 갈등이 생기니까 하나님이 내보내라 그래요. 근데 아브라함이 지체하지 않고 뭐 대단한 준비를 하고 내보내지도 않아요. 물 한 병 주고 뭐 한 끼 정도 먹을 거 줬을까요? 그리고 광야로 보내버려요. 왜 그게 가능했는가? 그 이스마엘을 대한 하나님의 보호와 계획을 아브라함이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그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믿는 삶은 다릅니다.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삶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넘치게 돼 있어요. 예수님은 질병으로 여러 고통받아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자 하는 이들에게 병을 낫는 것보다 삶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더 근본적인 영원한 구원을 전하고자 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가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것은 중풍병자가 그 병이 낫는 것보다 우선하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마음과 삶의 중풍병이 와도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인 내가 너와 어떤 형편에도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우리는 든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병은 나아도 또 병이 듭니다. 귀신도 나와도 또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내 삶에 어떤 문제가 해결돼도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것이 인생입니다. 문제는 끊임이 없어요. 재정 문제가 해결되면 건강 문제가 오고요. 건강 문제가 해결되면 가족 간의 소통의 문제가 생기고요. 또 소통이 해결되면 자녀들의 문제가 생겨요. 이러면 이 모든 문제가 해결받는 그 시점은 죽는 길밖에 없어요. 죽어야 다 끝나요. 죽을 때까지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올인하지 않으셨어요. 병자를 다 고치지 않아도 다른 지역으로 옮겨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가르치셨어요. 이것은 자신이 이것을 위해서 이 땅에 보냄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땅의 메시아가 자신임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내 빚 문제가 해결되고 자식 문제가 해결되고 내 진로의 문제가 해결돼야 복음입니까? 우리 청소년들이 공부를 잘하고 얼굴이 잘생겨지는 게 복음입니까? 물론 그 굉장히 복음으로 와닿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좀 더 근원적으로 복음의 소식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정체되고 옆길로 빠지는 가장 큰 이유를 보자면 하나님을 뒤로 하고 우리가 문제에 집중할 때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문제가 아니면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계속 문제가 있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성도는 다릅니다. 문제는 문제일 뿐이에요. 중요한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 소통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여전히 문제는 있어요. 내 삶은 여전히 퍽퍽해 보여요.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게 더 이상 나에게 근심과 두려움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복음의 본질에 맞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의지와 목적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한 삶의 자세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거나 없거나, 몸이 건강하거나 약하거나, 자식의 문제가 있거나 없거나, 내 삶에 나타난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제가 이런 간증을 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불편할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나는 복을 주신 하나님이 좋다.
음.
<laughs> 내 자녀 문제, 건강 문제, 재정 문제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 좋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싶은데, 아니 눈에 보이지도 않고 나에게 유익을 주지 하나님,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믿냐 그럴 수 있어요. 제가 토요일마다 성경 공부를 하는데, 아, 우리 아들이 참 솔직해요.
어.
예. 아, 코로나 얘기까지 하는데 왜 하나님이 코로나를 줘가지고 이렇게 인간에게 고통을 주냐 막 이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면, 아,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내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좋지 않겠냐. 물론 그래요. 그럼 자녀들도요, 부모가 잘해줘야 돼요. 부모라는 이유만으로 자녀가 만족하지 않습니다. 자녀에게도요, 부모가 돈을 주면 좋아해요.
음.
네. 엄마라는 존재보다 돈을 많이 주는 아빠가 더 좋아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 예, 애들이 돈 맛을 알기 시작하면 돈이 사랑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분명 복을 주신 하나님, 문제 해결을 해주신 하나님도 경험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지 말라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 머무르지 말라라는 거예요. 문제 해결의 하나님으로만 끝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 언젠가는 그럼 기도해도 문제가 해결 안 될 때가 와요. 교회도 기적같이 건금, 건축 헌금이 모아져서 빚, 빚을 하나도 안 지고 건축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건축 또 한다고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과거의 경험에서 미래도 그럴 줄 알아요. 저도 어느 교회를 사역하든지 삼 년 안에 부흥이 됐고 자리를 잡았어요. 개척하면 삼 년 안에 끝낼 줄 알았어요.
음.
<laughs> 제가 아내한테 그 얘기했더니 당신 일 년 안에 될 수 있다 그랬거든? 그러더라고요. 제가 일 년이라 그랬대요. 예. 난 분명히 삼 년이라고 기억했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생각한 교회 그림이요, 여러분, 팔 년 차 때 그려졌어요. 팔 년 걸린 거예요. 팔 년. 몰랐어요. 이렇게 오래 걸릴지. 아, 물론 알았으면 알았겠지. 몰라서 여기까지 왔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앞날을 몰라요. 기도해도 안 될 때가 있어요. 문제 해결에 하나님만 경험하다 보면 문제 해결이 기도해도 안 되는 순간에 우리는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욥의 아내처럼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거나 아니면 하나님 이해할 수 없어 그러면서 메마른 신앙의 길을 걸어갈 확률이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기가 바라는 그 하나님으로만 믿고 살고 싶어해요. 다른 하나님의 여러 모습에 대해서 받아들이길 거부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 모르는 거예요. 오히려 그럴 때는 더 이상 문제 해결의 하나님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그 분, 그 자체에 집중할 때가 왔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더 하나님께 다가갈 기회로 삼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가두지 말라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가는지 잘 몰라요. 성경을 필사하고 아무리 기도해보지만 예배를 열심히 드린다, 드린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와닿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싶은데 하나님 잘 몰라요. 교회가 그 길을 제시를 잘 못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바로 경험하고 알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과 오 절 말씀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글쎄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요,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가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곳에 자신이 메시아고 하나님이다라는 걸 작정하고 전하려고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 얘기를 먼저 하셨겠죠. 근데 여기 본문에서 한 중풍병자와 그를 메고 네 사람, 그들이 지붕을 뜯어서 구멍을 내고 환자를 예수님 앞에 내렸을 때 그들의 믿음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기로 결정하신 것 같아요. 예수님의 죄사함의 표현도 바로 네 사람과 그 중풍병자를 향해 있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래요. 그들은 누구입니까? 중풍병자를 포함한 네 사람. 그럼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왔는데 네 죄사함을 받았다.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중풍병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의지대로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건강한 마음으로 뭔가 표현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는 중풍병에 걸려 있는지도 몰라요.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럼 인간은 원래 어때야 됐나요? 마음껏 그 마음이 사랑으로 표현되고 행동하는데 주저함이 없어야 돼요. 자유로워야 돼요. 상처를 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말 한마디로 사람을 확 눌러버려요. 제 자신도 어떨 때는 정말 누군가가 되게 밉고 싫을 때가 있어요. 너무 화가 날 때가 있어요. 마음속으로 막 때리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도 중풍병자인 거예요. 어쩌면 오늘날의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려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중풍병을 사람들은 고치려고 하지 않고 다 주변을 바꿔서 나 편한 세상으로 만들려고 그래요. 네가 바뀌어라. 나는 그대로 있을게. 네가 변해야만 한다. 그게 옳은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 모릅니다. 하나님 경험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요, 내가 중풍병자임을 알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돼요. 주님 고쳐주십시오. 지금 내가 어떤 문제로 너무 짓눌려 있습니다. 빚으로 짓눌려 있습니다. 사람들의 어떤 공격으로 짓눌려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 내가 중풍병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빚을 해결하기 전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을 밀어내기 전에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 나만의 어떤 중풍병이 아니라 그렇게 내가 그 병에서 해방된, 내가 그 마음이 하나님과 소통이 회복된 사람들이 내 이웃의 중풍병자를 보고 예수님께 데려가잖아요. 그럼 하나님 아는 거예요. 나만 해방되었냐고 나만 하나님하고 좋은 사람이 아니라, 아, 내가 해방되고 나니까 너무 좋은데 얘를 보니까 너무 안타까워. 아, 얘가 하나님, 얘도 하나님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중풍병이 낫으면 좋겠어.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사람들을 뚫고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서라도 예수님 앞에 내려놓고 싶어. 여러분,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내 문제는 그대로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해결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해결되면 감사하지만 해결 안 돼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내 주변의 문제가 해결 안 돼도 내가 다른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는 그대로 있고 주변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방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변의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야, 얘가 중풍병에 걸렸구나. 여러분, 내가 중풍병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남이 안 보여요. 내 코가 석자라. 근데 내가 중풍병에서 벗어나서 주님과 소통을 하면 이제 보여요. 야, 이 사람 중풍병자구나. 야, 이 문제가 있구나. 사로잡혀 있구나. 그러면 그렇게 밉지가 않아요. 예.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세상을 보면 그렇게 원수같이 막 이렇게 막 몰아내고 무찌르자 공산당이 아니에요. 그냥 다 보수도 품을 수 있고요. 진보도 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주님의 시선을 잃어버리니까 그냥 내 말 안 들으면 얘는 그냥 적인 거죠. 자식이 내 말 안 들으면 그렇게 속상한 거예요. 주님의 시선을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주님의 시선이면 걱정이 안 돼요. 그럼 자녀 양육할 때 부모의 시선을 보면 너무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얘를 좀 안전하게 키울까 하는 거에 집중해요. 주님의 시선으로 옮겨지면 굉장히 자유로워집니다. 불편한 어떤 모습을 보여도 그게 밉지 않아요. 예.
그냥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계속 실수하고 잘못하고 사고 치는데 하나님 수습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멘.
때로는 광야 같은 순간에 올 때도 있지만 여러분, 주님이 함께 있으면 지나가야 될 광야는 잘 지나가면 됩니다.
아멘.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마칠게요. 우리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소통 가운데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문제에 집중하는 것을 넘어서서 내 마음에 중풍병 든 자신을 예수님께 데려갑시다. 그리고 중풍병에서 이제 벗어난 사람은 중풍병 든 이웃을 보면서 예수님께로 인도합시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아멘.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시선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